하, 자, 그러면은 음, 나 어디까지 했지? 아, 일단 볼래. 어? 연결이 안 돼 있나 봐요. 자, 일단 보겠습니다. 삼. 여기 세 개 연결 안 됐다. 세 개. 여기를 이제 연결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면 되겠다. 이렇게 가면 어떻게 되지? 한번 볼까요? 삼이 두 개 나와. 어라? 삼. 여기를 하면은 돌게 되네. 빙글빙글. 그러면은 못 가게 이렇게 막으면 되지. 아, 저 지금 이거 멘트 터지면은 아마 이거 아, 부숴버릴 것 같은데. <laughs> 아, 근데 진짜 쉬운 방법이 있기는 하거든요. 진짜 쉬운 방법? 그게 뭐냐면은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굉장히 유명한 방법이거든. 이렇게 붙이고 여기다가 뭐지? 타이틀이었나? 잠깐만요. 이렇게 타이틀 안 되네? <laughs> 아씨, 저거 하고 싶은데. 아, 이것만 하면 딱 끝나는데. 일단 삼은 나, 나오잖아. 삼. 보세요. 어, 잠깐만. 삼. 어? 잠깐만, 이거 방금 이거 디귿자 됐었나요? 잠깐만, 다시 한 번만 더. 삼. 어? 이쪽만 연결하면 되네? 잠깐만. 어?
잠깐만. 이거를 좀 더 쉽게 빼는 방법이, 아, 이쪽으로 빼면 된다. 이거. 잠깐만. 이거 이쪽으로 빼면은 이쪽으로 빼고 이 회로를 어떻게 이쪽으로 연결시킬까? 이거 필요 없잖아. 밑으로 가자. 아이고, 연결이 되는데 그래도. 그러면은 또 방법이 또 있죠. 이런 방법. 이게 근데 회로가 여기까지 전기가 닿아야 되는데 다시 한 번만 더 해봅시다. 여기서 이렇게 할까? 이거? 아하. 뭔지 몰라도 이것도 뭔가 또 상했는데요? 이거 어디서 상한 걸까? 한번 보자. 일단 여기를 잠깐 없애고, 아, 여기서 연결이 안 됐네요. 보니까 일단 여기서 이렇게 가야겠다. 이렇게 가면 되겠다. 보자. 이러면 삼이 돼? 되네. 음, 이게 삼이고 여기 위에 이거 하나 있어야 되고, 여기서 밑으로 가야 되는데 이쪽을 막혀가지고 이쪽을 뚫자. 이렇게. 음. 그래서 이거를 어디다가 연결하면 좋을까? 여기로 와야 되거든요. 이거 저게 이렇게 쭉 와서 이렇게. 아, 그럼 또 여기서 또 다이네. 그러면은 이렇게 됐다. 여기서는 이제 파워 하나 주고, 여기서도 파워 하나 딱 주고, 이러면 된 것 같은데? 한번 보자. 제발. 삼. 어? 안 보여. 어? 아, 이거 반대로 설치했네. 나왔어? 아침 되라. 얏. 앗. 이. 오케이! 이제 일하면 된다. 어? 아, 여기 한 번씩 또 도네. 이게 지금 계속 돌고 돌아가는 회전목마처럼. 음, 그럼 이 여기가 회로가 자꾸 도니까 이 부분은 어떻게 맞춰줬으면 좋겠는데. 음, 이쪽은 이게 아닌 것 같아. 이게 아니고 여기에 전기가 한 번 더 가게끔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뭐가 좋을까? 잠깐만 봐봐. 여기가 이거 안 가도 되잖아. 아, 끝에 쪽이 안 가는구나. 어? 여기 왜 안 가? 아, 안 가는구나. 이거 삼거리 와드로 하면 되지 않을까? 이거? 어? 나 뭐야? 아이씨. 아, 아니야. 이건 이게 맞아. 한 번 더 가서 이게 나와야 되는데 전기를 저기서 끌어 쓴다고 해도 여기에 또 전기가 또 들어가서, 아, 이 방법이 있다. 잠깐만요.
여기를 이거지? 잠깐만, 이거 이렇게 한다고 해서 될라나? 그럼 저것도 일로 와야 되는 거 아닌가? 잠깐만, 이렇게 한다고 해서 이게 되나? 잠깐만 한번 볼게요. 삼. 되긴 되네? 이거지? 이게 이렇게 나와야 돼. 이거를 벽에 붙여가지고, 그래서 이게 여기서 떨어져가지고 이렇게 가는 거야. 그래서 요거를 붙인. 자, 보겠습니다. 삼, 이! 됐다! 이제 일만 하면 돼. 일은 이쪽만 이제 붙으면 되거든요. 여기? 여기? 이 부분? 근데 이 부분이 붙으려면은 나머지가 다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어려워. 어렵네. 삼, 이까지 할 수 있는데 일을, 일이 너무 어렵다. <laughs> 아, 오, 오늘 이거 맘, 이거, 아, 이거 소화할 수 있을까? 일단 일은 완료했잖아. 다 옆으로 붙는 거면 좋겠는데 옆에가 다 붙어. 왼쪽? 왼쪽을 할 수 있는 게 없네. 아, 아 너무 아깝다. 삼, 이, 일 하면 되는데 일 일만 남았는데. 아, 일 일을 어떻게 활성화시킬 수 있을까?
음, 일을 어떻게 하면 활성화시킬 수 있을까? 이게 옆을 벌써 했으면 안 됐다. 이게 옆을 벌써 들어갔으면 안 됐던 것 같아. 나머지를 다 옆으로 붙이면 되니까, 그죠? 아, 일만 되면 되는데. 일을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 일이 하면 어떻게 될까? 너무 어렵습니다. 일이 너무 어렵단 말입니다. 일만 되면 되는데 지금 삼, 이는 다 했는데 삼, 이 회로 꼬인 것도 없고 지금 굉장히 좋은데 일단 필요없는 부분 다 없애죠. 일을 어떻게 하면 완료하실 수 있을까? 잠깐만. 지금 이렇게 한다 그러면은 이게 두 개가 들어가나? 하나? 이쪽을 붙여야 두 개가 들어가네. 이쪽을 붙여야 두 개가 한꺼번에 들어가니까 실험 나오네? 하나는 여기다가 붙이자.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돼? 하나만 나오네? 이건 어떻게 빼지?
만약에 이렇게 붙어있다고 치자. 그러면은 저걸 어떻게 빼는지가 문제인데, 이렇게 하나 붙어있다고 치자. 혹시 옆에서 붙으면 작동이 될라나? 나 이거 작동 안 된다 본다, 이거는. 그죠? 그래도 한번 해볼까? 되네? 됩니다. 근데 이렇게 붙으면 안 되잖아. 이렇게 붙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실험. 어! 된다! 어떻게 되는 거야? 어? 되, 되네? 잠깐만. 그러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coughs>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개를 뺐던 거네. 이건 또 두 개를 빼네. 잠깐만. 잠깐만요. 이렇게 하면은 두 개가 빠지는 건데, 두 개가 빠지는 건데 여기서 아까처럼 이렇게 붙으면은 이렇게 붙어버리면은 이게, 아, 잠깐만. 어? 이거 없어도 되는 거 아니야? 잠깐만, 이거 되는데?
아, 그 아까 그거 없어도 되는 부분이었네. 잠깐만요. 그러면은 이거 완료됐습니다. 하나, 셋. 이렇게 세 개를 만들어서 쭉 빼. 이것도 쭉. 이거 없어도 되는 부분. 이것도 쭉 빼. 이렇게 하고 됐다. 일. 됐어. 여러분들 이거 삼, 이, 일 됐습니다. <laughs> 드디어. <laughs> 와. 근데 어떻게 되는 거지? <laughs> 아니 어떻게 되는 거지? 이따가 저거 좀 봅시다. 음, 이 부분 있어야 되고 이거 진짜 완전 느리게 가야 돼요. 저보다 훨씬 느리기 때문에 이게 좀 빠르면은 이걸 더 늘리면 되거든요. 자, 일단 해봅시다. 삼, 이, 일. 하, 완료되었습니다. 드디어. <laughs> 와, 성공! 자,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빼서 이 밑으로 이동하게 해가지고 자, 이렇게 하면은 자, 보세요. 어떻게 생, 어떻게 되나. 여러분 진짜 깜짝 놀랄 겁니다. 이게 되네 이러면서.
이거 전기가 여기 달라나? 여기, 여기다 하나 설치하자. 됐습니다. 시작해볼까요? 어? 어, 너 빨라. 이거 바로바로 오네. 일 되자마자 바로 오네 이거. 이거 그러면은 이렇게 좀 하고 보자. 됐습니다. 완료. 그리고 이거를 조금 앞에다가 설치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한 이쯤이면 될 것 같아. 이렇게 돼 있다 치고 여기를 이제 좀 꾸며줄 거예요. 아무것도 안 보이게. 어, 이렇게 요것만 딱 보이고 이렇게 하고, 그리고 여기다가 버튼 설치해주고, 그러면은 요거 완성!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은 마인크래프트 카트를 타고 이 모습을 본다면은 어떻게 될 것인가? 얏! 여러분들 완료되었습니다. <laughs> 아, 성공했다. 오늘은 딱 여기까지만 합시다. <laughs> 이거 하나 만드는 걸로 <laughs> 머리 아파 죽겠다. 자, 일 일차 종료!